어.
아.
몸을 풀고 올라가야 되니까 우리 부상 방지를 위해서 스트레칭 좀 하자. 목부터. 허리 돌려, 허리 돌려. 아이고 예뻐. 저 손모가지 봐. 너무 귀엽다.
천상 여자.
여자. 아니 이 골반 좀 풀어줘야 돼. 일로 와봐봐. 어.
아, 이거, 이거 나, 나 이거 좋아하지.
이거 좋아하잖아 너.
이거 엄청 내가, 어, 높게 탈 수도 있어.
아이 그지 무리하지 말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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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반동 걸렸는데? 야, 이거 반동 걸렸어.
어 저거 못, 못 멈춰?
이거 반동 걸렸는데?
오, 잘하네.
어떡하지? 그네처럼 너무 높이 올라가는데?
많이 해본 솜씨. 어?
어떡하지? 어, 야, 여기 성능이 너무 좋네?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아니야 난 됐어. 내려와.
야, 너무 많이 몸 푼 것 같아. 아, 안 쉬어?
뭘 쉬어.
아, 이게 안 앉아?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아, 좀 어지러운 것 같은데?
어지러운 거 같아?
어. 반동을 너무 세게 맞은 것 같아.
좀 앉아봐 그러면.
고마워.
어차피 앉아야 되긴 하겠다.
고마워. 안, 앉아야 돼? 뭐 할 건데?
어 앉아야 돼.
쉴 거지?
그래 좀 쉬어.
뭐 하게?
어? 신발 벗어야지. 신발 벗어야지.
응? 신발을 왜 벗어요?
응?
양말 싹 벗고.
와, 발만 보면 여배우 발이 아니야. <laughs> 운동선수 발이야.
무도인의 발이야. 요즘 십 킬로미터 뛰었더니 발이 좀 아파서. 정은아, 빨리 벗어. 정은아, 빨리 벗어.
너, 너무 싫어 지금.
진짜 싫다, 표정.
벗어, 벗어, 빨리 벗어.
근데 왜 등산을 맨발로 해? 응? 이렇게 좋은 신발이 있는데. 응?
땅이 우리 안 좋은 기운을 다 빨아들여줘.
응?
내가 해보고 너무 좋으니까. 넌 나의 베프고 내가 아끼는 사람이니까. 어? 응. 근데 옷은 왜 벗어? 벗을 거야?
응, 벗을 거야. 너 <laughs> 가방에 좀 넣어줘. 안 되겠어, 지금.
발만 벗어도 지금 땀이 싹 식어. 발만 벗어봐. 얼마나 좋은가. 우리 그리고 맨발 걷기 하려고 파상풍 주사도 맞았잖아. 너 기억나? 안 나?
어.
그때 뭐라 그랬어? 맨발 걷기 하기로 하고 파상풍 주사 맞았잖아. 어? 그랬어 안 그랬어? 제가 맨발 걷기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청계산에서 한번 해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청계산이 저걸로 유명하구나.
나무 가지를 밟고 낙엽을 밟고 돌을 밟고 더 깊은 곳까지 자극이 되잖아요. 그냥 평지에서 같은 보폭으로 걷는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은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은이도 좀 같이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예, 신발을 좀 벗고 같이 걸어보자 했어요.
그래, 일단 해봐.
Try, just try. 알았지? Try, just try. 알았지?
어, 어렸을 때 막 해변에서 놀던 기분도 나고 놀이터에서 놀던 기분도 난다고. 그랬어, 안 그랬어?
나 그래서 싫더라고. 잠깐만. 내가 혹시 모르니까 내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있을게.
마지막 희망마저.
내가, 내가 몇 개, 그럼 내가 몇 개?
아니야, 아니야, 내가 몇 개.
아니야, 내가 몇 개.
아니야, 내가 몇 개. 가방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와, 혼자 다 맸어.
응. 아니, 너 지팡이 들어.
어?
일단 일어나봐. 발을 좀 디뎌봐. 땅을 디뎌봐. 땅의 기운을 느껴보라고. 땅은 너를 환영해.
<laughs> 땅이랑 대회 중이야. <laughs>
저 어딜 봐 디뎌야 돼?
발이 세상에 그냥 어? 어딜 뒤지라니. 여기 뒤져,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뒤져봐. 여기.
아플 것 같은데. 처음에만 좀 그런데 금방 무뎌져.
여기 뒤져봐. 여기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가.
오.
땀이 싹 식지.
오.
춥네.
귀여워.
춥네.
그래, 춥지? 옷 입을래 그러면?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차갑네 진짜.
오.
차갑네 진짜.
그래, 시원해. 얼마나 좋아.
음. 아, 어떡하지?
왜? 너무 좋아?
아니, 기분이 너무 나쁜데?
어우, 나 왜 이해되지?
아, 그래?
기분이 너무 나쁜데? 어, 어떡, 어머. 어, 어떡, 어머. 어머, 큰 거 밟았어. 어머, 큰 거 밟았어. 어떡하지?
야.
그러니까 잘 봐야 돼. 어, 잘할 수 있지?
응.
조금 우울해?
응.
금방 기분 좋아져. 천천히 바닥을 잘 봐야 돼. 알았지? 오히려 신발 신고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발이 가벼워서 좋아. 아, 어제 비가 와가지고 조금 촉촉하다.
어머, 너무 잘한다.
더 시원하고 좋으네. 정은아, 좋지? 정은아! 정은아!
뭐라고? 나 혼자 떠들고 있었던 거야. 옆에 있는 줄 알았는데.
빨리 와. 뭐 하고 있어? 나 밟은 데를 밟으라니까? 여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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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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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내 신발 내놔.
집에서 밟아봐.
내 신발 내놔.
처음 밟는 사람은 너무 아플 거예요.
맞아, 아플 것 같아.
처음 디뎌본 사람들은 좀 아프긴 아프거든요, 실상 저게.
음. 그러니까 약간 우리 지압 슬리퍼 같은 거.
그렇지, 그렇지. 그거보다 더 세밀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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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어, 따가워.
조심하라 그랬지. 좀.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어, 따가워. 아, 따가워. 야, 나는 안 되겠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따가운 데로 가? 잘 보고 안 따가운 데로 다, 다 밟으면 되잖아. 보고, 보고, 보고 디뎌.
아, 따가워.
그렇지, 보고 디뎌. 그렇지.
야, 이래가지고 못 올라가. 몇 시간이 걸릴지도 몰라. 어머, 따가워. 어, 따가워.
그러니까. <laughs> 정말 다소곳하다. 오랜만에 다소곳해.
아, 따가워.
아유, 세상 여성스럽네.
아, 너무 싫어.
근데 진짜 몸에 되게 좋아.
나는 너도 운동화를 신었으면 좋겠어.
네. 나는 여기 왔다 갔다 백 번을 해도 괜찮구만.
나는 안 되겠어.
지팡이 확 뺏어버리기 전에 너 진짜 약속을 지켜라. 지팡이 확 뺏어버리기 전에 너 진짜 약속을 지켜라. 하는 데까지 해봐야지.
내가 언제 약속했어?
했잖아. 정훈아, 왜 까치발을 해? 어, 왜 까치발을 해? 생전 힐도 안 신는 친구인데. 아우, 우아해 아주. 왜 까치발을 해? 어, 왜 까치발을 해? 발을 이렇게 디뎌야 이게 자극이 되면서 좋은 거야.
이게 누구를 위한 맨발 걷기야.
너를 위한 맨발 걷기지. 너와 나의 미래를 위한.
아우. 어머. 아우, 너무 힘들어.
약수터까지만 가. 조금만 더 힘내서.
약수터가 어딘데?
약수터 저기 올라가면 있잖아. 저기까지만 가. 이건 다 돌이라 괜찮아.
그냥 내려가는 게 나아요. 어!
아니야.
어.
아니요.
<laughs> 어디가?
내려가, 내려가서 신발을 다시 신을래.
저기까지만 올라가 그러면. 저기까지만.
어, 저기?
어, 해봐. 저기 가서 정자에 가서 앉을까?
의자 어딨어?
저기 있잖아. 거기 의자 있죠?
거짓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에너자이저.
거봐, 의자 있대잖아.
됐다. 어디야? 오! 아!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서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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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잠깐만. 알았어, 거기 서 있어. 내가 치워줄게.
야, 내가 방심했다. 어, 야, 하지 마. 너 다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또 다친다고 하지
어머. 아니야, 이제 가.
어, 그러니까.
말래.
그 와중에 또 내 걱정을 했구나.
음.
그러니까 대화 중에 서로에 대한 마음이 보여요.
이제 내가 잘 볼게, 이제.
아니야, 여기서 봐. 이렇게 내가 치워줄 테니까 요 길로 와. 야, 너를 위한 레드 카펫이다, 이것이.
감사, 감사. 어, 어, 어. 어, 따가워, 어, 따가워, 어, 따가워, 어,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어, 마지막에. 어머야.
많이 아파?
어, 아파.
일로 발 좀 줘봐. 보자. 괜찮은가? 일로 와봐. 발 좀 줘봐.
어, 나 근데 지금 발 이상해.
어이구, 따가워. 어디가?
아, 어.
쥐났어?
아이고.
그만해. 아, 아, 지났어.
아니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괜찮아. 여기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시원해져.
어, 어, 야, 막내야, 이거 더러워져.
괜찮아.
아우, 등에 한 짐 배낭 어떻게.
어, 배낭 좀 내려놓고 있지.
아니, 지났다 그래서 마음이 급해가지고.
제가 이제 현장에서 드라마나 영화를 찍을 때는 온전히 다 정연이한테 케어를 받잖아요.
음, 음.
밤낮으로 정말 쉬지 않고 오로지 저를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일하는 거 이외에는 좀 제가 다 해주고 싶어요.
아, 예뻐.
그래.
아.
이 무릎 펴고. 오, 알 시원해.
아.
저번엔 치실도 해주고 이번엔 또 마사지도 해주고.
<laughs> 아, 그런데. 야, 치실은 진짜 쉽지 않은데.
저 발 마사지도 쉽지 않아요.
어.
어, 야, 야, 됐어, 됐어. 어, 진짜 됐어. 아이, 진짜 됐어. 아이, 비켜. 아이, 비켜. 아, 진짜 됐어. 아, 비켜. 아, 아, 어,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야, 진짜. 너 발로 까.
그렇게 찡찡, 어? 진짜 평생 그렇게 찡찡 될 거야. 뭐 하자 그럴 때마다? 어? 그렇게 평생 찡찡대면 좋아? 귀가 따가워서 내 귀에서 피날라 그래. 네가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주십시오.
아.
어, 세아 언니랑 등산하면 정말 저는 완전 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재밌어. 가자.
손 많이 가도 돼?
어, 그럼. 아이고, 걱정하지 마. 세 개도 멜 수 있어, 배낭.
에, 손 많이 가는 사람 세 명?
어.
손 엄청 갈 것 같은데.
즐겨봐 E채널.